할렐루야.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우리 친구들 다 감기 조심하시고 우리 주일 아침 힘차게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성령의 임하소서 함께 찬양합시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나를 꽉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나를 꽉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소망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능력되네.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능력되네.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우리 마지막 찬양 하나님이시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것이요, 우리가 들은 것이요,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요, 우리가 지켜본 것이요, 우리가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에게 증언하고 선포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우리가 이 글을 쓰는 것은 우리 서로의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청소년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이번 주말 내내 되게 춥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한파특보가 내려져서, 어, 갑자기 느닷없는 이 추위에 감기 걸리지 말고 특히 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쓴 이 노년의 요한은 자신이 돌보고 있던 에베소와 그 인근의 여러 교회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그는 당시 교회에 스며들어와 사람들을 미혹하고 분열하고 있었던 잘못된 가르침에 맞서서 생명의 말씀에 관해 가르칩니다. 그 가르, 그 거짓 가르침들 중에 하나는 육체를 무시하는 헬라 사상을 따라 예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사도들이 태초부터 있었던 생명의 말씀이신 그분을 듣고 보고 만졌다고, 만져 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그 구체적인 그 경험을 통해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아버지 하나님과 나누는 그 생명의 사귐을 목도했고, 그분을 통해 자신들도 그 사귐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귐은 계속해서 크게 확장됩니다. 사도 요한은 성도들을 성부와 성자 하나님의 사귐에 동참하라고 파송하지 않습니다. 자신들과 사귐을 나누고자 이렇게 파송하는 것이 아니라 초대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과의 사귐과 성도의 사귐이 하나가 되는 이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사귐은 우리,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본질 중에 하나입니다. 사귐의 중요성을 강조하되 이 전도나 아니면 양육의 수단으로 여기는 정도, 어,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귐은 수단이 아닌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동체적인 존재로, 사랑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공동체와 사랑을 떠난 생명은 참된 생명일 수가 없습니다. 예배가 이 사귐을 대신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주일이 되면 서둘러 교회에 와서 예배를 위해 봉사하고 또 예배가 끝나면 모든 의무가 마치듯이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에 익숙합니다. 예배 중에 잠깐 인사를 나누는 시간이 있어도 사귐이라고 하기에는 사실 턱없이 부족합니다. 교회와 영, 교회의 영광과 능력은 예배 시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그 사랑의 교제를 묵상하면서 서로 사귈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됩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방식으로 사랑할 때에 여기, 지금 여기 있는 하나님 나라는 바로 현존합니다. 여러분, 특히 이렇게 날씨가 조금 추워진 상황에서 어, 길을 가다가 어묵 국물이나 붕어빵 뭐 이런 게 특히 생각납니다. 특히 전도사님 되게 이제 붕어빵하고 잉어빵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 붕어빵과 잉어빵 서로 이제 혼자 먹는 것보다 서로 좋아하는 사람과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사서 그거를 나눠 먹으러, 나눠 먹을 때에 그 느낌이 바로 우리가 지금 서로가 사귀고 있다, 서로가 사랑하고 있다, 서로가 이거 하나를 통하여서 나눠 먹으며 이야기를 하고 했을 때에 그게 바로 사귄다는 것이죠. 사귐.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예배 시간에만 현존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가 끝나고 나서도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사랑하는 것, 그리고 대화하는 것, 그 시간까지도 하나님은 현존하고 계시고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귐의 본질, 이 사귐의 교회의 본질, 우리가 이제 곧 십일월 달 초에 가면 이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잖아요. 그때쯤이면 우리가 다시 이때 다시 모이게, 모이게 될 텐데, 그 모였을 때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뿐만이 아니라 사귐으로서의 우리의 본질을 좀 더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내 옆 사람과 그 사귐의 본질을, 교회의 본질인 그 사귐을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뭐 줌으로 하든 친구들과 만날 때 줌으로 하든 밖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든 그 본질 있잖아요. 여러분이 그 즐거워하는 그 시간, 그 시간을 잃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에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본질이 다시 회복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쁨이 되신 하나님, 우리가 알고 경험한 진리와 사귐의 기쁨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사귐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현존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통로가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사귐의 이, 이, 이 본질을 잃지 않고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본질을 잃지 않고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가 다시 모여서 이 자리에서 예배할 때에 다시 한번 우리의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서로의 공동체가 서로를 위하고 또 위로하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능동교회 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꽃들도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네, 여러분, 사김의 그 사김 교회의 본질을 절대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평상시에 즐기고 즐겨했던 그 사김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 교회의 본질인 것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본질을 잊지 않고 다시 모였을 때에 이곳에서 즐거이 함께 예배드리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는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